수능 국어 시험 문제지를 보고 우리 4학년 학생들에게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될지 고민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우리 수능 시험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국가에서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치르는 공인된 시험입니다. 우리 4학년 학생들도 나중에 자라면은 아마 수능 같은 그런 시험을 치게 되겠죠. 그래서 미리 우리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 국어 교과서로 어떻게 접근할지 또 어떤 부분을 강조해야 될지 제가 고민이 되어서 수능 시험 문제를 살펴보게 되고 나름대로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 결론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수능 시험지를 보니까 지금 제가 이거 줄인 건데 복사를 한 건데요. 쪽수가 16쪽이나 됐어요. 16쪽이나. 그리고 지문도 보니까요, 엄청나게 길어요. 원래 거는 좀 이렇게 짧다 그러는데 작년 거 같은 경우는 보면은 짝수형 국어형 8쪽에 보면요, 문장 전체가, 시험지 전체가 지문입니다. 보니까 좀 실력이 떨어지는 학생들 같으면은 이거 시험지 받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데 그 시험 시간이 국어 시간이 8시 40분부터 오전 10시까지거든요. 100분간 시험을 치는데 아마 읽는데 시간 다 갈 거예요. 문제 푸는 것보다도 한번 읽는데 야, 이거 참 힘들겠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수능이 나오는 지문을 보니까 여러 분야에서 지문 나오고 있습니다. 수능 지문 글들은 대부분 2개 내지 3개의 소재를 가지고 하나의 글로 완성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재들 간에 서로 어떻게 연관되는지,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찾아내기 위해서 답을 짓게 하는 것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그 나오는 지문을 서로 마인드맵으로 연결해서 빨리빨리 공통점을 찾아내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다는 걸 느꼈거든요. 수능 문제는 초고난이도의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답률이 많은 것은 헷갈리는 선지, 저 1, 2, 3, 4, 5 답지 있죠, 그죠? 그것이 읽어보면 헷갈리도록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내용을 이해하고 정확하게 의미를 알아야만이 답을 적을 수 있도록 한 것이 수능 시험의 특징이었습니다. 원래 수능 같은 경우는요, 국어 14번 같은 경우는 오답률이 80%입니다. 그리고 11번이 79.9%, 18번이 66.8%, 37번은 66.7%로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결국 빨리 글을 읽으면서 글의 정보를 파악하고 이해하는 독해력이 관건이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즉, 이를 위해서는 독해력 신장과 언어 사고력 강화 훈련을 해야 되겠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무턱대고 많이 읽는다고 해서 능사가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글을 읽는 훈련을 꾸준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수능 기출문제는요, 특정 분야만 이렇게 편식한 학생들에게는 낯선 지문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독서 또한 필요합니다. 수능에는요, 문학이라든가 과학, 기술, 경제, 철학, 법, 사회 등 아주 다양한 분야의 글들이 출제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국어 수능의 지문이 어렵게 느껴지는 까닭은 다양한 독서를 통해 가지고 다양한 분야나 특정 분야의 어휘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낯선 어휘가 나오면요, 당황하게 되고 제대로 된 이해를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는 것은 좋습니다. 그런데 4학년을 봅시다. 4학년 학생에게는요, 제가 다양한 독서보다는 우선하는 것은 책을 읽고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거듭 강조하지만은요, 바른 독서 습관을 들인 후에, 바른 독서 습관을 들인 후에 다양한 책을 읽으십시오. 그래서 바른 이해를 위해서는요, 바른 독서 습관, 즉 초등학교 4학년에 맞는 독서 습관이 필요합니다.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예로 이런 것을 많이 듭니다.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풍. 이해되시죠? 그냥 읽기만 해도 뜻이 됩니다. 즉 읽고 난 뒤에 이해가 됐어요. 읽고 이해가 됐습니다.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풍. 그런데 그냥 읽기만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됩니다. 아기다리, 고기다리, 던 소풍. 읽기를 읽었어요. 아기다리, 고기다리, 던 소풍. 그런데 정확하게 뜻은 이해했습니까? 이해는 못했죠. 이런 것이 종종 일어납니다.
우리 학생들이 교과서를 읽거나 다른 책을 읽을 때 이런 오류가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책은 읽긴 읽었어요. 그런데 이해를 못해요. 수능 시험도 똑같지 않을까요? 지문은 읽긴 읽었어요. 그런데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올바른 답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논술 시험에서도 자기가 사용하는 낱말의 뜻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좋은 논술글을 쓸 수가 없습니다. 4학년 독서에서 기본은요, 많이 읽는 것이 아닙니다. 읽고 이해하기입니다. 읽고 이해하기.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학생들이 책을 읽고 바르게 이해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쉽습니다. 바로 읽은 것, 읽고 이해한 것을 써보게 하면 됩니다. 만약에 쓸 때 그 내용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다면요, 바로 앞에 같은 저 아기다리, 고기다리, 든 소품 같은 그런 맥락의 글을 쓰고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더 낮춰야 되죠. 자, 그런데 더 낮춘 책 선택의 기준. 이 책이 나에게 아니면 우리 자녀에게 쉬운 건가? 어려운 건가? 알맞은 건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 부모님들은 부모님 기준에 따라 가지고 특히 지식도서, 좀 역사책 같은 어려워 보이는 게 있잖아요. 좀 폼 나 보이는 거. 그걸 읽으라 그래요. 자, 쉽습니다. 우리 자녀나 내가, 우리 자녀가 나에게 올바른 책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아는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책을 하나 선택하죠. 그래서 이런 줄거리 나오는 부분. <clears throat> 자, 이런 거 합시다. 그죠? 이런 줄거리 나오는 거 있죠. 그죠? 그림 말고 줄거리란 한쪽을 읽어보게 합니다. 쭉 읽어보시면서 자기가 혹시 읽으시면서 모르는 낱말이 나오면 밑줄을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그 모르는 낱말이 한쪽에 몇 개 나오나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5개로 삼으십시오. 5개 이상의 밑줄이 그어져 있다면 그 책은 어려운 책입니다. 그리고 4개, 3개, 2개, 1개, 즉 5개 미만의 이것은 그 책은 적당한 책입니다. 하나도 없는 경우 있죠. 그것은 그 학생의 쉬운 글입니다. 기준이 뭐라고요? 모르는 낱말 5개. 그보다 많은 경우는요, 과감하게 그 책 보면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4개 정도 나오는 책이 가장 적당한 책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자, 그리고 독서 방법에 대해서는요, 세계적으로 가장 알려진 독서 방법이 무엇입니까? 인터넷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학원 같은 데 보면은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clears throat> 유태인들이 사용하는 하브루타 독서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브루타 독서법 4단계. 그래서 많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 이 하브루타 독서법으로 운영하는 학원도 굉장히 많습니다. 잠깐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요, 하브루타 독서법의 첫 번째는요, 1단계는 낭독하기입니다. 단순히 눈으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오감을 사용하여 소리내어 읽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뇌를 활성화시켜가지고 더 효과적으로 기억하도록 도와줍니다. 1단계 낭독하기입니다. 2단계는 설명하기입니다. 직접 남들에게 설명을 하면서 자신이 확실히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여 인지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즉, 이 부분에서는 자신이 확실히 모르는 부분과 또 취약한 부분을 찾아낼 수 있겠죠. 2단계가 설명하기입니다. 3단계는요, 기억해서 쓰기입니다. 백지 노트라든가 공책에다가 이렇게 자신의 기억에 남는 것을 꺼내서 적는 것입니다. 머리에 입력된 정보를 인초 손으로 섬으로써 바로 기억을 장기 저장 기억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손으로 써보게 하는 것입니다. 3단계가 기억해서 쓰기입니다. 4단계는요, 질문하기인데요. 자신이 설명한 후에 상대방에게 질문도 하고요, 또 상대방에게 받은 질문에 답을 하는 활동입니다. 서로 상대방에게 주고받고 질문을 하면서 찬반을 통하는 그런 토론 활동이 바로 4단계 질문하기입니다. 아마 여러분 자녀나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브루타 독서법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저 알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하브루타 독서법 하니까요, 멋있어 보이죠? 또 뭐 유태인 교육에서 뚝 떨어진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과서에도 들어 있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이 4학년 교과서도요, 자세히 살펴보면은 하브루타 독서법을 응용한 방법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우리가 이것을 모르고 깨닫지 못해서 따로 하브루타 교육 뭐 따로 있는 줄 알고 하는데 아닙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은 4학년 2학기 국어 6단은 본받고 싶은 인물을 찾아봐요 중에서 5, 6 차시 전기문의 특성을 생각하며 읽기입니다. 지금 뭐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예, 196쪽입니다. 4학년 2학기 국어나 196쪽 전기문의 특성을 생각하며 읽기입니다. 1번이 뭐냐? 1. 인물이 살아온 과정을 생각하며 정약용을 읽어봅시다. 읽어봅시다. 나와 있죠? 바로 하브루타 독서법의 1단계인 낭독하기입니다. 읽을 때 소리 내어서 읽으면 되는 거예요. 나와 있죠? 그 다음 200쪽에 보면은요. 3번 정약용이 한 일을 바탕으로 하여 인물의 가치관을 짐작해 봅시다 해서 1, 2, 3이 있는데요. 1. 정약용이 만든 거중기는 백성에게 어떤 도움을 주었나요? 2. 정약용은 암행어사로 일하는 동안 어떤 생각을 했나요? 3. 정약용이 목민심서를 펴낸 까닭은 무엇인가요? 라고 바로 질문하고 있죠. 그래서 학생들에게 설명하게 합니다. 어떤 도움을 주었는지 설명해보라. 어떤 생각을 했는지 설명해보라. 목민심서를 펴낸 까닭이 무엇인지 설명해보라. 나와 있지요. 그것이 바로 하브루타 독서법의 2단계인 설명하기입니다. 그 다음 200쪽에 2번 보시면은요. 정약용을 읽고 인물이 살은 과정을 차례대로 정리해 봅시다 해서 빈칸에 내용 쓰기가 있네요. 또 201쪽에 보면 5번 전기문의 특성을 살려 정약용 내용을 요약해 봅시다 해서 전기문의 특성, 인물이 살았던 시대 상황, 인물이 한 일, 짐작할 수 있는 인물의 가치관에서 쭉 쓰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즉 자기가 읽은 것을 쓰는 거죠. 바로 하브루타 독서법의 3단계인 기억해서 쓰기입니다. 기억해서 쓰기 나와 있죠. 다음 바로 4번 204번 인물의 가치관을 짐작하는 방법을 말해봅시다. 그래서 인물의 생각이 드러난 것 찾아볼까? 인물이 한 일의 까닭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서로서로 대화를 하고 질문을 하고 토론을 하고 있네요. 하브루타 독서법의 4단계 질문하기 단계입니다. 다만 우리가 입시 시험 때문에, 지필 시험 때문에 이 말하기라든가 이걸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하브루타 독서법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이 4번입니다. 질문하기입니다. 서로서로 친구들과 대화를 주고 토론학습입니다. 유태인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서로 토론하기, 대화하기, 질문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실 교실에서 이것을 가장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이게 안 나와요. 수능에서 이거 안 해요. 못하죠. 그래서 소홀히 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 이미 우리 교과서에는요, 하브루타 독서법이 다 적용됐다는 걸 꼭 아시고 이 교과서부터 완벽하게 처리하면 됩니다. 또 하나, 그러면 우리 4학년 교과서로서도 수능 문제 같은 걸 낼 수 있을까요? 낼 수 있습니다. 또 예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뒤에 나오는 206쪽, 207쪽입니다. 헬렌 켈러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헬렌 켈러인데요. 206쪽, 207쪽을 상당히 두 쪽이죠. 이 상당히 지문이 깁니다. 이 긴 지문을 내어놓고 질문을 합니다. 질문은 어디서 나온지 압니까? 여기 나와 있어요. 파란 게 귀퉁이에 나와 있습니다. 헬렌의 얼굴이 환히 빛난 까닭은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이 나와 있어요. 또 이 질문이 나와 있는데 이 지문 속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정답은요, 세상의 모든 것은 각각 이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요, 세상의 모든 것은 각각 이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라고 지문 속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답지 중에서는 1, 2, 3, 4, 5번까지 이 정답 위에 1, 2, 3, 4번 다르게 낼 수가 있겠죠. 약간 헷갈리도록. 그런데 이 글을 읽고 헬렌 켈러를 읽고 이해를 했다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4학년 경우죠. 그죠? 그러나 4학년 단계를 착실히 끝내고 5학년, 6학년, 또 중학교, 고등학교 단계를 끝낸다면은 이런 수능 시험 문제도, 이런 수능 시험 문제의 지문이 아무리 길다 할지라도 고등학교 3학년 수능 시험을 치는 학생의 처지에서는 쉽게 찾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어려운 것, 선행학습 이런 것보다는 교과서부터 차곡차곡, 이 교과서에서 하브루타 독서법도 들어있고요. 수능에 나올 수 있는 예시문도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충분하게 훈련하십시오. 끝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지금 우리 4학년 이 아이들이 살아갈 활동 무대는요, 한국이 아닙니다. 시대가 변했습니다. 얘들이 살아갈 무대는 세계입니다. 즉 지구촌입니다. 저나 부모님들 세대에서는요, 사실 활동 무대가 한국이었죠. 그래서 서울대학이 최고의 대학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능 점수를 잘 받아야만이 서울대학에 들어갈 수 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금은요, 좀 다르죠. 기초를 탄탄히 차례차례 공부를 한다면요, 나중에 자연스럽게 수능에서 좋은 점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수능 점수, 수능 고득점을 위한 공부만 한다면은 수능을 조해가서 들어가서 대학 공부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평생 학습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초가 없는데. 수능 잘 치는 찍기 시험만 공부를 했는데 어떻게 이 전 세계를 무대로, 이 지구촌을 무대로 활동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생각 좀 바꿔주십시오. 여러분들이 활동할 무대는 한국이 아닙니다. 전 세계입니다. 지구촌입니다. 꼭 기억하셔가지고 수능을 위한 공부가 아니라 이 교과서를 기본 기초교육을 탄탄해서 수능은 그냥 지나가는 과정으로 생각하시고 공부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너무 거창하게 하지 마십시오. 교과서. 우리 교과서부터 시작합시다. 교과서부터 완벽하게 떼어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분명하게 수능에서 높은 점수 받을 거고요. 한국을 떠나 이 전 세계에서 큰 일을 해낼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열심히 합시다.